<laughs> 들어갑니다. 9 0와 아, 미쳤다. 뮤직비디오 찍어줘야지, 여기. <laughs> 오사카 어때요? 네? 아주 좋아요 뭐가 좋으세요? 뭐가 좋은데요? 너무 좋아요 사카이 스치 <laughs> 홈마치요 네? 어버... 인사님이 알아봐 하세요 어렵네요 역으로 네. 내린 다음에 도보 6분을 네. 걸어가야 돼요 운님이 얼마에요? 운임이 총 1730에요 아기자기하고 예쁜 것 같아. 근데 날씨도 너무 좋고 안 추워. 맞아. 이곳은 어딘지 아시고 앉으셨나요? 여기는. 어, 야끼돌이 약기돌이랑. 어, 이거, 이거. 오. 오꼬노미야끼. 오꼬노미야끼. 어, 여기 맛있겠다. 다 이렇게 바로바로 바로 만들어지니까 엄청 맛있는 것 같아요. 가격도 다 되게 좋아. 응. 이런데 이래 여기 오면 뭐야? 장어야. 양념구이? 양념 장어가 살아있네 완전 너무 맛있나보네 너무 맛있다 음. 음. 중뱃살이랑 참치인데 참치 렇게 참치 뱃살 저건 뭐야? 얘는 광어고 이건 연어 아 이거 자기가 좋아하는 거다먹어보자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웃음> 좋았어 좋았어 <웃음> 치즈 연어에요 <아나에>. 치즈 연어 <laughs> 연어 <laughs> 아, 너무 그리워지 음. 음. 녹아. 어걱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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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는 요플레가 먹고 싶거든. 나저로 갈래. 아니 이거 맛있을 것 같아. 디에이펠라티아안거 지금 누워서 까까를 먹으면서 핸드폰을 하면서 발바닥을 비비면서 그러고 있어요. 이것이 행복이지. 행복입니다. 자기는 왜 발바닥 안 비벼 근데? 비비고 근데? 어떤가? 발이 안 맞아. 이런 치마 예쁘다. 가방. 어? 공이어 따뜻네. 저희는 지금 하루카스 300 전망대 야경을 보러 이제 출발하는데 5.5km 택시를 탔어요. 다리가 아프니까 택시를 오늘은 타고 가서 우리는 어떠한 18,000원. 갈 때는 택시 타고 올 때는 지하철 타자. 응. 우는 이렇게 항상 커버를 씌웠주더라고요 이번 택시. 그치? 기분 좋게 마시고. 택시 탈 맛이야. 문도 열어주고. 대체적으로 택시 기사분들이나 뭐다 매너나 그런 깔끔함 그런 다 장착이 돼 있으신 것 같아요. 근데 택시비가 엄청 비싸. 그래가지고 우리가 만약 공항에서 우리 숙소벅스 택시 탔을 때 얼마라고 예상? 아, 거의 3 0만 원도 나왔어. 3십만원 택시 타자 그랬어. 처음에 안 타자 그랬어. 탔어. 탔으면 얼마야? <laughs> 어, 어떻게 어 됐어? 그랬으면. 어 꽁데 가디언 하나 탔는 거죠? 저 어제 막 꽁데를 가디건 있으면 살려고 했는데 없더라고요. 인기가 엄청 많나 봐. 내일 아침에 그 오픈런 해야 되는 거야? 그러면? 그런 거 같아. 할 거야? 아침에 여기 우리 숙소랑 가깝잖아. 아침에 와서 여기? 어. 가볼까? 그래. 8시쯤에 나오자. 어. 근데 몇 시에 오는데? 9시에 일러? 열고. 9시 아니면 8시 8시에 나와서 그 아침에 응. 밥 먹고. 흙 연대가 있을까? 응. 여기 오피스 상권이잖아. 또먹는 뭐 거야? 응. 그럼 그럼 저희는 그 야경 가서 또 한번 찍어 볼게요. <목소리> It's the way that we could ride. It's the way that we could ride. Think I'm match to win another life. so break me up another time. You're up around me and you give me life. And that's why night after night I'll be loving you right. Monday, Tuesday, Wednesday, Thursday, Friday, Saturday, Sunday. Monday, Tuesday, Wednesday, Thursday, Friday. <laugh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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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징글 벨 징글 벨 징글 벨렛 징글 벨렛 징글 벨렛 징글 벨렛 징글 벨 아름답다, 그 징글 벨렛 징글 벨렛 징글 벨이야글벨 엄청 글쁘긴 했는데 이쪽은 또 다를 수 있겠다 <elementary> <employership> <두구> <두구> 들어갑니다. 우와. 아, 미쳤다. 뮤직비디오 찍어야되 여기 있나나유유 <놀나 유역> 이거 나야 되나요? 이거 뭐 뉴욕 아니네. <laughs> 다 멋있다. 네. 여기는 데이트 코스로 오면은 사람이 피어나는 어. 그런 인생사진 어. 찍을 수 있어요? 없어 너무 이쁜데요? 인생사진은 여기야. 여기 오시려면 16층으로 올라와서 티켓팅을 하고 60층으로 바로 안내해주시면 올라오시면 돼요. 티켓은 저희는 그 미리 트리플. 아, 트리플도 있고, 그 네이버에서도 티켓이 가능하대. 수 있어. 아. 그렇게 하면 좀더싼 거, 싼가 보더라고. 그런가 봐. 할인 받았어, 나도. 3 0원 어, 근데 너무 이쁘다. 어, 그래. <laughs> 뭔데 이게? 아 이거 너무 귀여워 나도 음. 이런 아~~ 이런거 너무 귀여워 응 안눌려? 안눌려? 눌 내려가서 눌렀어? 내려가 눌리는거 없었어 어지러 여러분, <목소리도> 거다 <목소리도> <목소리도> <목소리도>